새벽반 클랜과 쿨클랜 경기 준비됐고요. 수락해주시고. 네. 와, 뭔가 벌써부터 포스가 느껴집니다. 지금 새벽반 클랜과 쿨클랜 오늘 4강전 첫 1조 경기 시작을 하기 직전입니다.
네.
네. 지금 보시면은 그때 봤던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확실히.
자, 새벽반과 쿨클랜 정말 기대가 되는
네네. 네. 첫 번째 스핑크스 맵에서 시작을 하고요. 초가 안 떨어져. 네, 새벽반에서는 포세이돈, 다크레인저, 슈퍼탱크, 캐롯 가져왔고요. 쿨클랜에서는
다크콩콩, 다크레인저, 포세이돈, 슈퍼탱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포세이돈과 슈퍼탱크는 둘 다 공통 챔프, 다크레인저도 그렇고요.
있죠.
어떤 경기 보여줄지.
자, 네, 드디어 첫 경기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리얼 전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자리 위치 잡는 게 중요하죠.
네, 처음에 어차피 AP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네네네. 나스티카님과 낙나짜님 <laughs> 지금 약간 인사하고 돌아섰어요, 서로.
오! 지금 약간 런웨이 지금.
<laughs> 네, AP 가속하셨고요. AP 가속 전체적으로 다 쓰셨고.
네. 서로 일단 타겟팅을 다 받지 않도록 자리를 옮기고 있고요.
네, 게임왕님이 일단 이동탄 했어요. 나스티카님도 이동탄으로 적진 안으로 깊숙이 들어갔거든요.
쿨클랜 포세이돈.
아, 네, 다크레인저! 오! 딜 지금 너무 잘 들어왔어요.
오!
저각으로 넣고, 그 다음에 포세이돈 코코님도 오른쪽 끝으로 옮겼거든요.
네, 옮겨갑니다. 양 옆에서 둘러싸는 진영을 취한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새벽반 클랜에서 둘러쌌어요. 쿨클랜이 지금 가운데서 먹혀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여기서 딜이 분산될 수가 있는데 투제이님이 왼쪽 끝으로 옮기시면서 지금 보시면은 아직 킬은 없어요. 킬 없이 계속 포세이돈이 서로 있다 보니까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네.
에너지를 계속 채우면서 홍련님이 지금 위험하거든요. 네, 이동탄으로 역시 그때 타이밍 맞춰서 잘 이동하셨고요.
아직도 킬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킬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서로 서로 잘 아는 거죠.
네.
근데 홍련님이 좀 위험해요.
포세이돈의 supporting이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다크레인저가 항상 제일 먼저 타겟팅이 되는 것 같은데.
네네네. 네. 맞아요. 아무래도 딜이 좋다 보니까 가장 먼저 타겟팅 되는데 지금 홍련님이 잘 뒤쪽으로 빠졌거든요.
네.
지금 위치가 처음 시작할 때랑 아예 반대가 돼버렸어요.
그러네요.
새벽반과 쿨클랜 지금 굉장히 지금 다크레인저 딜이 너무 잘 들어왔거든요. 오잉님이 딜 완전 잘 넣었는데 여기서 포세이도 이 힐이 첫 킬 나왔습니다. 첫 킬. 낭나짜님이 킬 냈고요. 지금 4대3 상황입니다.
네.
지금 게임왕님이 피가 거의 3대3.
새벽반 3, 쿨클랜 4, 네, 또 킬! 3대3! 또 킬! 오잉님 킬 하셨고요. 3대2. 3대2 상황입니다, 지금. 3대2 상황에서 지금 딜이 부족하거든요. 새벽반 클랜에서 지금 딜이 많이 부족해요.
지금 레인저가 다운됐기 때문에 쿨클랜의 레인저가
네. 네네네. 지금
아니죠. 새벽반의 레인저가 킬레님이 다운됐기 때문에 이제 쉴드를 뚫을 게 없어요.
그렇죠. 새벽반의 레인저가.
그래서 쉴드를 치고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딜 할 수 있는 건 나스티카님 뿐인데, 이거 과연 지금 조합상 좀 힘든 상황이긴 하거든요.
버티기를
네, 코코님 계속 딜 넣고 있고요. 이동탄으로 나스티카님 옮겼습니다. 왼쪽 끝으로 태왕님 앞으로 옮겼는데, 이렇게 되면 서로 떨어져 있는 상태. 아, 나스티카님이 지금 거의 킬 당하기 직전인데요. 여기서는 포세이돈 코코님 KO 당했고요.
네.
네, KO 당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역전을 없었어요.
끝까지 역전은 없었습니다.
첫 경기는 쿨클랜에서 가져가게 됩니다.
네. 오잉님의 하이라이트. 오, 고맙습니다.
아우, 아우 아파. 보기만 해도 아프다. 아, 네네. 네, 오잉님이 역시 팀 기여도가 너무 월등히 앞서네요.
와, 어떻게 딜을 14,000, 거의 15,000을 넣었네요.
네네네. 네, 굉장히
이래서 다크레인저를 항상 먼저 타겟팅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크레인저가 어느 팀에서 먼저 지느냐에 따라서도 승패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1조 첫 번째 경기 쿨클랜에서 첫 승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저희 첫 번째 1조 두 번째 경기 한번 먼저 보고 가실게요. 두 번째 경기 준비 다 됐습니다. 쿨클랜과 새벽반 클랜 두 번째 경기고요.
네.
<clears throat> 처음에는 첫 번째 경기에서는 굉장히 이제 비등비등 하다가 끝났어요, 경기가.
네.
네.
아무래도 주 딜러가 다운되고 나면 굉장히 조금 게임을 역전하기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그 새벽반과 쿨클랜에서 지금 다크레인저 새벽반에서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화면에 좀 <clears throat> 네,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AP 가속 썼고요. 지금 쿨클랜과 새벽반 클랜 자리 위치 잡고 있고요. 여기서 새벽반 클랜에서 다크레인저를 두 대, 예, 두 명이고 두 대를 갖고 왔거든요.
두 대를 가져왔어요.
지금 먼저 딜 먼저 두고 서로 각자 한 번씩 딜 넣었고요.
네. 지금 계속 힐이 들어가고 있죠.
네네.
오, 요격으로.
처음에 다크레인저의 이 화력을 조금 계속 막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네. 네, 지금 쉴드를 친 상태에서 이동탄!
오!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투제이님.
홍련님 위험합니다, 지금.
투제이님 안으로 들어가서 코코님을 잡으려고 들어간, 네.
그런데 집중 힐을 계속.
투제이님 들어가가지고 홍련님 잡으러 들어갔거든요, 지금.
네, 직접 타겟팅을 하려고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빨리 얼음, 지금 투제이님을 잡아야 되는데, 포세이돈 킬 당했어요.
지금 포세이돈의 딜이, 네, 킬 나왔습니다.
킬 당했어요. 쿨클랜 처음부터 되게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네요.
이러면 견디기가 힘들 텐데요.
오잉님과 홍련님 싸우는데 홍련님도 지금 거의 KO 당하기 직전이거든요.
홍련님이, 네.
네, 오잉님이 KO 시켰고요. 지금 3대 4대 2, 4대 2 상황입니다. 지금 쿨클랜에서 초반에 압도적으로 딜을 많이 넣었거든요. 지금 투제이님 뒤쪽으로 빠지면서 전자방패를 지금 설치할 생각이신 것 같은데 안 하네요. 자, 낭나짜님 슈퍼탱크 게임왕님한테 바로 딜 들어가고요.
네, 여기서 지금 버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포세이돈이 맨 처음부터 잘렸거든요.
네네네. 지금 투제이님 지금 다시 본진 들어왔어요.
진영에서, 네, 본진으로 이제 빠져주는 모습이고요.
네, 안전하게 들어왔어요. 여기서 지금
다크레인저가 코앞까지 이동하는데요.
여기서 그냥 딜을 세게 넣겠다는 건데,
끝내버리겠다. 이 앞에 이제 요격기가 있으니까.
네. 게임왕님 지금 이동탄으로 왼쪽 끝으로 옮겼어요.
네. 아예 타겟팅을 피해서 맨 왼쪽 끝으로 왔는데요.
네, 옮겼습니다.
현이방이님의 딜이 잘 들어갔어요.
여기서
근데 힐이,
지금
낙했나요?
낙 당하신 것 같은데요.
포세이돈 때문에 밀려가지고 뒤로.
네네네네. 게임왕님 지금 밑으로 떨어졌고, 이렇게 되면 4대1 상황, 이거 역전하기가 쉽지 않겠죠.
네, 넘어가 버렸습니다.
왜냐면 지금 쿨클랜에서는 포세이돈이 있고, 새벽반에서 포세이돈이 너무 일찍 죽은 게 좀 아쉽네요.
네, 처음부터 딱 타겟팅을 잘해서 중간에 다크레인저한테 힐을 넣다가, 본인 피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본인 피가 많이 달게 되면서 투제이님이 안쪽으로 들어간 게 성공의 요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쿨클랜 2연승 거두면서,
난사사격으로 끝이 납니다. 네, 쿨클랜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두 번째 세트 이제 쿨클랜 2승을 거두면서 결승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세트 쿨클랜.
축하드립니다.
정말 타겟팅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아니 투제이님이 지금 한번 볼까요? 이번 판에서는 투제이님의 화력이 되게 굉장하지 않았을까. 준비를 진짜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안쪽으로 시작해서 안에 들어가서 포세이돈과 다크레인저 사이에 들어가서 혼란을 줬어요. <laughs> 혼란을 주면서, 네, 네, 네네.
네. 처음부터 진영 배치를 굉장히 딱딱 잘 하는 모습이 보였고, 처음에 딱 타겟팅 해가지고 한 놈만 팬다.
<laughs> 한 놈만 팬다 해가지고, 어쨌든 쿨클랜에서는 다크레인저를 잡든 포세이돈을 잡든 굉장히 우세한 상황이 되는 거니까 너무 잘 들어갔다고 저는 봅니다.
한 놈만 팬다. 네. 그렇죠.
네.
처음에 포세이돈이 한번 잘린 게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거기서 유지가 좀 힘들었죠.
네. 2조 경기 자, 준비가 다 됐습니다.
네.
제 새벽반 클랜과 VS 클랜 2조 첫 번째 경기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벽반. 레인저가 셋이에요.
오, 레인저가 셋이에요?
오, 곰과 토끼와 레인저. 베레모를 썼네요.
공가토끼! <laughs> 공가토끼는 이거 일부러 이번 이벤트에 맞춰서 하신 건지.
굉장히 흥미로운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레인저가 셋이면
와, 다크레인저 셋이면 이거 서포터도 그냥.
타겟팅을 하기가 쉽지가 않겠네요.
예, 지금 스핑크스 맵에서 진행되고 있고요. 다크로켓, 포세이돈, 마인랜더, 그다음에 어디지? 지금 네네네.
다크레인저 이렇게 있습니다.
새벽반 클랜과 VS 클랜, VS 클랜 오른쪽이고요. 새벽반 클랜 왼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네.
지금
아이고, 쿠폰 번호.
<laughs> 다크레인저가 지금 3명이다 보니까 뒤 완전
자리를 어떻게 잡을지.
초반에 승부를 보겠다는 건가요, 그러면?
그러게요.
지금 제코님이 뒤쪽으로 이동했고 아무래도 서포터다 보니까 안전하게 뒤쪽으로 가시고, 오!
네.
뿌이뿌이님이 따라갔어요.
따라갑니다.
안쪽으로 파고들었어요. 뿌이님 안쪽으로 파고들고 지금 뒤에 지금 거기에 바로 뒤를 들어왔네요.
뿌이님이, 3명이 몰려 있었는데요. 딜이 들어갔는데 힐을 물의 축복을 바로 장전했죠.
네, 지금 또 얄님이 공가토끼 적진으로 뛰어들었거든요. 바람을 <laughs> 뿌이뿌이 떨어지고 있어.
뿌이뿌이님 낙사했습니다.
떨어지고 있어.
떨어졌어요.
뿌이뿌이님.
야심차게 자리를 옮겼는데.
김치나님이 낙을 시켰거든요.
네. 마인랜더가 지금 깔아놓긴 했는데요.
네, 지금 4대3 상황에서
그 이동탄으로 그냥 옮겨가면 되거든요.
네네, 지금 김치남님이 지금 왼쪽으로 가고,
이미 깔려있는 걸 다 눈치를 챘을 것 같은데.
마침 바람이 불었어요.
마침 바람이 불어!
<laughs> 마침.
이렇게 되면 뒤로 떨어지죠.
이게 뭐야?
<laughs> 와, 점프를 하는 순간.
네, 처음 봤어요.
근데 눈눈하나님이 지금 타겟팅을 당했어요.
예, 당하고 있죠 지금.
마인랜더가 바로 앞에 있고 아마 다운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눈눈나나님 KO 됐고요. 지금 보면은 4대2 상황인데요.
뭔가 지금 새벽반에서 뭔가 생각을 하고 자리를 옮긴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좋지가 않았어요.
네네네네. 네네, 지금 굉장히 처음에 안쪽으로 파고들었던 작전이 오히려 지금 독이 되지 않았나.
네, 다크레인저가 셋이었는데 지금 벌써 둘이 하나를 타겟팅을 못 시키고 잡지를 못하고 둘 다 다운이 됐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들어간 게 좀 위험했던 것 같아요. 지금 김치남님이 아까 처음에 뿌이뿌이님을 낙시킨 게 진짜 큰 요인이 작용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상황에서 4대2 상황인데 지프 헤이즈님이 지금, 지금 공가토끼, 네, 바로 이렇게 끝나네요.
바로 잡힙니다. 유지력이 생각보다 이게 폭풍 화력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잘려서.
네네네. 네네. 네. 아니, 이게 안쪽으로 파고들었을 때는 약간 새벽반에서 유리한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 김친아님이 바로 뿌이뿌이님을 떨어뜨렸거든요.
네.
얼마 안 돼서. 그 이후로 완전
떨어뜨려가지고 뒤를 넣지를 못하고 바로 다운이 됐습니다.
상황이 굉장히 역전이 됐어요.
네, 이렇게 되면 처음에 픽을 이런 예상을 하고 골랐던 건지 어떤 그 전략을 짜왔었던 건지 궁금한데요.
아, 네네네네.
일단 첫 경기는
첫 경기는 VS 클랜이 1승을 거둡니다.
VS가 1승을 가져갔습니다.
새벽반과 VS 클랜 두 번째 경기 준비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경기 여기서 VS 클랜이 이기면은 바로 결승 진출하고 리얼 대난투 4강전은 끝이 나고요.
네.
그래서 새벽반 클랜이 이제 이겨줘야 3차전까지 갈 수 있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 네, 새벽반 클랜에서 지금 고민을 하고 계세요.
다시
네네네.
다크레인저 둘, 아까 세 대였는데 한 대 뺐죠?
둘, 슈퍼탱크. 네네.
아, 아니구나.
VS, 네네.
둘이었고요.
VS 클랜에서는 전판이랑 똑같은 배치예요.
그러네요.
탱이 똑같고 이번에는 스카이맵에서 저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아, 네. 새벽반에서 픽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포세이돈이 전판에 없었거든요.
네, 그래도 유지력 차원에서 확실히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있어야 돼. 네. 포세이돈이 있고 없고가 진짜 많은 차이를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자, 2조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스타트! 자, 처음에 이제 자리 위치를 잡으셔야죠.
네, 새벽반 클랜 우측이죠.
네, 새벽반 우측, VS 클랜 왼쪽. 그 다음에 바람 방향은 왼쪽으로 6 불고 있고요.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크펀치는 아마 들어가겠죠?
그죠? 다크펀치는 안에 들어가서 휘 저어줘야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쿨
VS 클랜에서
VS 클랜의 포세이돈은 이제 후반으로 빠졌고, 먼저 성공 들어갑니다.
아, 네, 먼저 성공 들어갔고요. 아, 네네.
난사사격 주고받고 있는데요.
지금 제코님도 지금 힐을 가운데다 뿌렸어요. 제코님이.
다크펀치 자리를
네, 다크펀치에게 힐을 주겠다.
supporting을 해주는 모양인 것 같고,
네네. 여기서 이제 다크펀치 안에 들어가서 싸우고 있거든요.
마인랜더의 지뢰를 많이 밟았어요.
VS 클랜, 네네. 아, 많이 밟았나요, 지금? 아, 지금 완전히 뿌이뿌이님 지금 새벽반에서 안쪽으로 들어갔거든요. 아, 네, 뿌이뿌이님.
동물분열탄에 다운되는 모습입니다.
아, 좀, 네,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았나 싶어요.
뿌이뿌이님이 빨리 버티질 못했어요.
네네네. 지금 눈눈한나님도 지금 KO 당하기 직전이거든요. 피 157 남았고요.
이러면 레인저가 딜진이
네, 이렇게 되면은 딜,
끝날 것 같습니다.
너무 성급했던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갔던 게. 지금 VS 클랜에서 거의 VS 클랜 거의 피해를 많이 안 받았거든요, 지금.
와, VS 클랜에서 지금 다크펀치는 들어가서 헤집고 있고요.
네네네.
그 와중에 다크레인저 두 대가 진영 이동을 조금 했다가 버티지를 못하고 잘렸습니다.
네. 들어가서 거의 피해를 못 줬어요, 사실 VS 클랜한테.
네.
지금 VS 클랜에서
지금 버텨보고 있긴 한데요.
지금 포트리스님도 킬 당하고 은수님 뒤로 빠지죠? 지금 포세이돈 남았기 때문에 딜이 없어요. 네.
아, 확실히 끝내기 위해서 들어가는 순간 끝났습니다.
아, 네네네네. 네, 이렇게 해서 VS 클랜, 굉장히 잘하네요. VS 클랜.
그러네요. 준비를 굉장히 오더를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laughs> 네네네. VS 클랜에서
타겟팅도 굉장히 정확하고.
네네네. 지금 보면은 새벽반 클랜에서 안쪽으로 또 파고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별로 딜을 많이 못 줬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성급하게 하지 않았나, 너무 공격적이지 않았나 싶네요.
처음에 VS 클랜에 우리 이제 포세이돈이 처음에 동물 분열탄하고 또 supporting 그 다크펀치를 서포트하기 위한 힐을 굉장히 적절하게 잘 뿌렸어요.
네네. 네. 아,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안쪽에다가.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딜, 네, 그렇게 해서 VS 클랜이 결승으로 진출했습니다. 박수. <laughs>
VS 클랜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네, 리얼 대난투는 그러면은 쿨 클랜과 VS 클랜이 결승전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